자, 이 cosmic calendar를 사용하는 방법을 마야 예지 속에서 알리고 있고요. 알리고 있습니다. 마야력. 전체 관측이 튀어난 마야인들 사용했던 역법으로 마야인은 여러 가지 주기를 달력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세, 10세, 10세경 스페인에 의해 마야 문명이 전복당하면서 마야 문명은 몰락하기 시작을 했고 16세기 스페인이 기독교의 그레고리오력을 강요하면서 거대로부터 전에 전수받았던 마야 예지력이 몇 명을 이어지지 못하고 대부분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Cosmic calendar는 호세 아구에리아스 박사가 마야 예지력을 복원하기 위해 새롭게 구성한 달력이에요. 복원도 했지만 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보편화 시켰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cosmic calendar를 한 달 28일 주기로 해서 1년을 13개월로 구성했습니다. 1년이라는 것은 지구가 태양 주변을 한 바퀴 도는 시간을 주기를 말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레고리오력 31일, 30일, 28일로 그 주기가 불규칙적이어서 자연의 리듬 주기와 어긋나 있습니다. 달력은 시간을 알리고 우리에게 리듬을 보여주고 일종의 프로그램입니다. 생리의 주기는 28일, 피부의 재생 리듬 28일 등 몸의 자연의 리듬을 맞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호세 아구에리아스 박사는 현대인들이 괴로워하는 많은 문제가 불규칙적한 시간에 있다고 진단하여 마야인들이 사용했던 마야력을 원리와 의미를 담아 28일, 13개월 플러스 하루, 하루가 있어요. 365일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28일에 일정한 주기를 담은 cosmic calendar를 거대한 우주와 은하의 리듬을 담긴 곳으로 인간의 자연의 리듬과 함께 운행하고 있는 작은 생명체임을 자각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거 cosmic calendar 출판 도와주신 햇무리 출판사가 이렇게 써주셔가지고 이 글이 나쁘지 않아서 이렇게 공유했고요. 자, 실제로 달력을 좀 볼까요? 달력을 보는데 제가 인스타에서도 공유를 하고 있지만 블로그에서도 항상 또 공유를 하고 있어요. 네, 블로그를 좀 볼게요.
인스타에서는 이거를 내가 읽고 있죠. <laughs> 자, 곤진의 달 11일이고 킨 247 파란 우주의 손. 이것이 이 달력이에요. 달력이고요. 잠깐만. 13개월, 저 오늘 키워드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13개월 달력이에요. 한 달 28일입니다. 네. 28일. 그리고 일주일은 7일이고요. 일주일이 4주 있는 거예요. 7, 4. 그리고 13입니다. 자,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이렇게 달력이 돌아가요. <laughs> 이것도 신기하지 않아요? 보통 달력이라 하면 1, 2, 3, 4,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는 아래로 가요. <laughs> 아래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이렇게 돼요. 네, 이거는 표면으로 있으니까 이런데 나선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 칸 위 가고 한 칸 위 가고 한 칸 위 가고 한 칸 위 가고 또 한 칸 한 칸 한 칸 한 칸 위로 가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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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다 갔다가 이거 나선으로 됩니다. 나선. 네. 시간은 나선이다. 직선이 아니에요. 나선. 나선. 네. 오늘의 그 오늘이라는 그 오늘하고 작년 오늘하고 내년 오늘하고는 위아래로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공간이 있긴 하죠. 네. 네, 그래서 여기 달마다 아니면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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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붙어 있어요. 13이라는 주기는 은하의 대양이라, 은하의 소리라고 해서 Cosmic Calendar 표기. 여기 점점점 있는 게 마야의 숫자인데요. 은하의 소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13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 그림 있잖아요. 이 그림은 태양의 문양이라고 해서 20가지 있어요. 네, 이 조합으로 네, 봅시다. 이거 13개 있고요. 20개 있어요. 이 조합을 다 조합하면 260개 있는 거죠. 이게 1부터 시작해서 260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칸 한 칸 가다가 1, 2, 3, 이제 킨 1, 킨 2, 킨 번호가 있잖아요. 여기 달력 들어가면 이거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5, 5, 1이고 킨 185. 이 킨 번호가 이거 여기입니다. 여기 있는 여기 지도, <laughs> 킨 지도, 아, 츠오르킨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거는 이 한 칸이 한 칸이 하루일 수도 있고요.
1년일 수도 있는 거예요. 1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52년일 수도 있고, 104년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칸 한 칸이 한 주기를 나타내는, 아니면 아무튼 되게 입체적이에요. 4차원적. 그래서 어떠한 주기를 한 칸 한 칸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하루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하루이자 1년이자 13년이자 52년이자 그런 거예요. 근데 1년 1년도 이름이 붙어 있어요. 올해는 빨간 자기 존재의 달의 해예요. 7월, 이 작년 22년 7월 26일부터 시작한 1년이라는 거는 빨간 자기 존재의 달의 해라는 이름이 붙어 있어요. 네, 이거예요. 이거 어디 있느냐 볼까요? 여기서 들어갑시다. 킹, 빨간 달이 어디 있어? 여기네요. 여기. 킹 69가 빨간 자기 존재의 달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라는 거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름이 뭐라고 했죠? 올해는 빨간 자기 존재의 달의 해. 예. 자, 오늘 키워드 들어갈까요? 들어갈까요? 네, 여기 제가 항상 여기다가 해 이름도 씁니다. 네. 빨간 자기 존재의 달의 해, 곤진의 달 11일인 거예요. 곤진의 달. 곤진의 달이라는 거는 어디 있냐? 자, 전체 지도를 봅시다. 다시 한번 볼게요. 곤진의 달이잖아요. 여기 있어 지금. 네, 자기의 달, 달마다 이름이 붙어 있다 그랬죠? 달마다 이름 붙어 있는데 자기의 달, 달의 달, 정기의 달, 자기 존재의 달, 그 다음에 배음의 달, 리듬의 달, 곤진의 달. 오늘 곤진의 달입니다. 네, 곤진이라는 키워드가 있는 달이고, 그 다음에 다음 달은 은하의 달, 태양의 달, 행성의 달, 스펙트럼의 달, 수종의 달, 우주의 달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13의 숫자의 가운데는 뭐예요? 7. 맞아, 7. 7입니다. 네. 1, 2, 3, 4, 5, 6. 가운데 7. 그 다음에 1, 2, 3, 4, 5, 6. 그죠? 네, 6하고 6 가운데가 7입니다. 7이라는 숫자, 13의 13주기에 있어서는 7이라는 숫자는 한 가운데 있는 것이다. 아고요. 자, 이거는 요단. 자, 7의 가운데 숫자 뭐예요?
4.
네, 4입니다. 그죠? 그래서 한 달 4주예요. <laughs> 한 달 4주예요. <laughs> 그리고 색깔도 네 가지가 있어요. 기승전결 비슷하게 해서 하루하루 하루하루 색깔이 있습니다. 하루, 하루, 하루. 색깔이 붙어 있고요. 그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 노란색. 그러니까 이거는 시작이고, 이거는 세령해 나가는 거고, 이거는 변형시켜 나가고, 이거는 숙성시켜 나가는 거고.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일주일마다도 그런 기운이 있기는 한데 하루하루 하루하루도 있는 겁니다. 네, 하루하루 하루. 뭐냐면 여기 빨간, 하얀, 노란, 빨간, 하얀, 또 파란, 노란. 이것도 이게 이렇게 한 묶음이고요. 또 이렇게 한 묶음이고, 이렇게 한 묶음이고, 한 묶음이고, 한 묶음이고. 그래서 20의 주기도 있고요. 4일, 4, 4의 주기도 있는 거예요. 여러 가지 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숫자 좋아하시는 분들 좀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네. 그래서 오늘은 파란 날이네요. 그죠? 예, 음력 12월 29일, 그리고 양력으로는 1월 20일이야. 자, 프로그래밍을 해요. 달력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양력 날짜를 안 봐요. <laughs> 자, 사용하는 방법. 먼저 무슨 달에 무슨 날, 몇 월 며칠, 곤진의 달 11일이구나 보고, 그리고 킹 247 파란 우주의 손. 오케이. 이거로 입력을 해요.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키워드를 봅니다. 존재, 인내하다, 초월하다, 수행, 알다, 치유. 이렇게 보는 거죠. 하려고 있으신 분들은 매일 아침에 이걸 하시면 돼요. 이거 사소한 일이잖아요. 근데 사소한 일인데 이것이 무의식 레벨에 작용을 한다니까요. 이게 사소한 일에 우리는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꾸준히 조금씩 자주 해 나가는 것이 중요해요. 일상생활에 녹아내릴 수 있도록 하시면 좋죠.
이거를 보면 되겠네요. 자, 이번 달이에요. 곤진의 달. 지금 달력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붙여놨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로 봤을 때는 한 가운데 있는 달이고요. 그 다음에 곤진의 달 자체의 키워드는 조율, 채널을 맞추다, 불러일으키다. 그죠? 그리고 오늘은 어디에 있느냐? 여기 있어요. 네, 28일 주기 안에서는 여기에 있어요. 보세요. 달 시작하는 날이 빨간색이고요. 빨강, 하얀, 파란, 빨강, 하얀, 파란, 노랑 이렇게 쭉쭉쭉쭉 가요. 그래서 맨 마지막은 노랑으로 끝나. <laughs> 아름답죠. 이 색깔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죠. 사선으로 이렇게. 근데 올해는 빨간색부터 시작했거든요. 그랬더니 매달 빨간색으로 시작해요. <laughs> 재밌더라고요. 다음 달도 마찬가지예요. 빨간색으로 시작해요. 그러니까 시작하는 날이 무슨 색깔이냐에 따라서 매년 달라지는 거죠. 매달. 사용하다 보면 좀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다. 두 번째 주 가운데 있다. 라는 거 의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키워드를 좀 보겠습니다. 키워드는 존재, 인내하다, 초월하다, 수행, 알다, 치유 이렇게 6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자, 이 존재, 인내하다, 초월하다 이 키워드는 세 가지 키워드는 우주의 여기 요 부분의 키워드입니다. 오늘은 파랑 우주의 손이잖아요. 파랑 우주의 손. 우주의 에는 13의 주기에 있어서의 맨 마지막 날이고요. 그 다음 파란 손, 수행, 알다, 치유하다. 파란 손은 이 그림의 이름입니다. 손이라요. 손. 자, 손은 수행, 알다, 치유하다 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다. 자, 이 뜻 뭐예요? 생각하시지 말고 느껴보세요. <laughs> 네. 네, 각자가 느끼시면 돼요. 네, 이 키워드를 한번 뭐 알든지 말든지 읽어요. 읽으면 은하의 게이트, 은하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그러니까 컴퓨터를 기동을 하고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패스워드를 따다다다 치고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그런 것처럼 아침에 이거를 딱 읽어요. 키워드를 읽어요. 읽으면 뭐 언어는 다르죠. 여기는 한국어고 여기는 영어고 여기는 일본어지만 같은 에너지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 에너지가 은하의 문을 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은하의 문이 활짝 열려. 그러면 다운로드 하기 좋겠지. <laughs> 거기 컴퓨터하고 지금 연결돼 있는 상태인 거예요. 연결됐어. 근데 내가 필요한 거 찾아가시면 되죠. 그리고 아니면 나에게 필요한 것이 내려올 수도 있겠고요. 그래요. 그래서 열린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면 엄청나게 synchronicity라고 해서 동시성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하고 우주가 원하는 것이 일치가 된 상태의 경우에는 엄청나게 많은 속도로, <laughs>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laughs> 진행이 됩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자, 킹 247. 이 영어로 돼 있는 거는 호세 아구에리아스가 쓴 거고요. 파란 우주에선. 자, 나는 알기 위해 인내한다. 치유를 초월하면서 존재라는 우주의 소리와 함께 나는 수행의 축적을 확신한다. 나는 마술의 힘에게 이끌어진다. 아무튼 이런 시 같은 게 있고요. 자, 우주의 날. 우주의 날은 13의 주기에 있어서는 맨 마지막 날입니다. 우주의 날이 있기에 차원산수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도 좀 봅시다. 여기잖아요. 이게 달이라고 붙여 있지만 날이기도 하는 거예요. 네, 우주의 날인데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형태가 되는 게 맨 먼저 있는 네 가지 이 키워드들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그 배음, 리듬, 공진, 은하. 이거는 우주에 전개해 나가는 상태를 말하고, 그 다음에 태양, 행성, 스펙트럼, 수정. 이거는 지구에서 창조해 나간다라고 있어요, 여기. 우주에서 뭔가를 만들어 나가는데 힘을 갖고 있어요. 근데 맨 마지막 13이라는 거는 차원 상승하기 위해서 있는 달이기도 하고 날이기도 해요. 우주에라는 키워드가. 그러니까 오늘은 13일 주기의 맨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차원 상승해 나가고 인내하고 초월하는 그런 기운들이 돌고 있다는 거죠. 자, 우주의 날, 그 글을 좀 읽을게요.
기쁨과 사랑을 넓힌다. 존재한다는 것은 생명의 탄생부터 우주의 리듬 속에서 자라나는 것. 그것을 느낄 때 사람은 생명의 기쁨을 느낀다. 그리고 사랑이라는 말로 받아들인다. 이 감각을 만드는 것을 전한다. 기쁨과 사랑을 넓힌다. 우주의 날, 우주의 달은 Cosmic Gate, 우주의 문이라고도 불린다. 하루를 마치고 지구가 한 바퀴 자전하고 다음 차원으로 상승한다. 1년을 마치고 지구가 태양 주변을 한 바퀴 돌고 다음 차원으로 상승한다. 우주의 행위는 초월하는 것이다. 우주의 존재로서 항상 새로 태어나고 상승해 나간다. 우주의 날은, 우주의 달은 우주의 문, Cosmic Gate. 1년의 주기를 넘은 것이 이 문을 넘어 새로운 해를 향해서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다는 것이다. 하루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13이라는 주기를 넘어서 다시 새로운 문으로 들어가는 거죠. 새로운 해를 향해서 새로운 해를 향해서 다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다. 새로운 주기 13일 향해서 다시 새롭게 태어납니다. 우주의 날은 우주의 달은 새로운 주기, 새로운 세상을 향한 문이기도 하다. 나선으로 차원 상승하고 새로운 원앙을 만들어낸다. 생명이 산도를, 그러니까 출생할 때 산도를 지나면서 태어나는 것처럼 모든 것이 넘으면서, 모든 것을 넘으면서 순수해진다. 그런 감각으로 하루를 지낸다. 28일 지낸다. 자, 우주의 기와들을 바탕으로 글을 쓴 내용이고요. 이거는 마야 예지 코스믹 다이어리 야나세 히로히데 선생님이 쓴 글을 제가 번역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주의 달은 아니지만 오늘은 우주의 날이니까 이거를 의식하고 사랑을 넓힌다. 기쁨과 사랑을 넓힌다. 그거를 넓히기 위해서는 인내하고 초월한다. 그런 차원 상승하는 그런 이미지, 그 느낌을 받아가시고 뭔가 인내해야 되는 거, 뭔가 조금 뭔가 넘어서 볼까? 하는 테마가 있으면 그거를 오늘은 좀 힘을 내면 힘을 내서 좀 인내, 초월한, 좀 이때까지 좀 미뤄뒀던 거를 조금 오늘 힘내서 해볼까? 라고 해보면 쉽게 되기도 하고요. 그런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행동에 좀 옮긴다 하면 쉽게 옮기게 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13일이라든지 우주의 날, 우주의 달은, 우주의 달보다 우주의 날에는 13일 주기로 계속 의식을 하다 보면 그 13일째 우주의 날은 다음에 13일 테마를 이렇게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재밌다. 그래서 오늘은 무슨 테마를 얻을까 <laughs> 하면서 의식을 하다 보면 퐁 이렇게 와요. 아, 이거구나. <laughs> 다음 13일 이거 해야 되겠다. 하기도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해요. 각자 다르니까요. 좀 느껴보세요. 그거는 내가 그냥 선생님이 알려준 게 아니라 내가 도둑한 거고요. 자꾸 이렇게 의식을 하다 보면 뭔가 느낌이 와요. 느낌이 오는 거를, 는 각자가 느끼는 것이 진실이에요. 각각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한 것이고 그거는 그 각자에 있어서는 진실이거든요. 그거를 믿어주세요. 그 텔레파시를 받은 그런 직감을 의야 깨우뚱 하다가 아, 그런가 해서 좀 느끼면서 좀 살다가 아, 그렇구나. 답이 또 오니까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나는 이렇게 느끼고 이렇게 행동을 했는데 잘못됐다라고 하면 주변에서 알려줘요. 사인을 줘요. 하니까, 그냥 일단 나를 믿고 가다가 아니면 또 막힘이 오니까. 막힘이 있을 때 알아차리시면 돼요. 알아차리고 빨리 알아차리게 되니까요. 의식을 이렇게 자꾸 내면이라든지 바깥이라든지 잘 두고 계시면 다 사인을 줍니다. 여러 가지. 누군가의 말을 통해서 아니면 한 책자 아니면 간판 <laughs> 이런 걸로 픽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거는 우주의 존재들, 은하의 그 의식들이 알려줘요. 그런 식으로 알려주니까. 아니면 뭐 문득 명상하면서 아니면 문득 설거지하면서 문득 청소하면서 이렇게 떠오르기는 그런 단어들 있을 수가 있죠. 그 우주의 주기라든지 이 달력을 사용하다 보면 자주 생기고 더욱더 많아집니다. 게다가 오늘 지금 이번 달은 곤진의 달이거든요. 곤진의 달 두 번째 주인데 곤진의 달 들어가면서 엄청나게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돈시성이라는 걸 곤진은 일으키거든요. 돈시성이 더욱더 강화가 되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파시를 만들기 위해서 돈시성이 많아지는 건데요. 내가 문득 생각한 것이 문자로 마무리가 오기도 하고, 알려주기도 하고, 제가 지금 정신이 없는 게 지금 뭐라고 해야지? 어떤 던전법에서 사용하는 파동기기가 있거든요. 근데 파동기기가 있는데 그거 엄청 비싸서 못 사거든요. 그래서 어떤 선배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하나 뭐 비싸서 못 사겠어. 못 사겠어. 라고 했어. 하고 나서 문득 맞다. 그 기기에 간편 버전의 앱이 있는데, 휴대폰 앱이 있는데, 앱이 있는 거 얼마나 들었네? 라고 생각을 했어. 생각을 했는데 문자가 날려왔어요. 다른 친구한테. 야, 있잖아. 그 기기에 앱을 가입 신청하면 되게 좋더라. 라는 문자가 날라온 거예요. 뭐지? 그래서 <laughs> 우연도 우연히 너무 딱딱 맞는 거예요. 뭐지? 하다가 알겠어. 그래서 이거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메시지가 오니 딱딱 하고 가입 신청하고, 아무튼 그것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곳이 있으면 딱 그 메시지가 들어오게 돼 있더라고요. 그게 엄청 강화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보세요. 내가 먹고 싶은 거 딱 생각했는데 누군가 갖고 왔다. 이런 일. <laughs> 아, 저 사람 좀 전화해야 되나 해서 문자 했잖아요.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문자를 했어. 했더니 상대방이, 아, 선생님 연락하려고 했었어요. <laughs> 이런 거. 딱 그 휴대폰 붙잡고 선생님 생각을 했는데 선생님한테 문자 왔다. 라든지, 내가 그 사람 생각해서 휴대폰 붙잡았는데 바로 전화가 왔다든지, 이런 일. 엄청나게 강화가 되고 있는 주가 <laughs> 달입니다. 네. 재밌을 것 같아요. 내가 하려고 하는 일은 조금 막혀 있는 상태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일이 지금 새롭게 돌아가고 있는 느낌, 여러 가지 부르고 있습니다. 네. 속도가 빨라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네. 균형을 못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태인 조지만 오늘 강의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자, Cosmic Calendar 13개월 달력을 보는 방법. 아까 간단하게 이야기를 했지만 28일 주기를 느낍니다. 그러니까 아침마다 Cosmic Calendar 달력을 보고 무슨 달이고 무슨 날인지를 그냥 보는 거예요. 확인하고, 아, 이번 주는, 그러니까 오늘은 두 번째 주구나? 아니면 세 번째 주구나? 아, 오늘은 마지막 날이구나. 그래서 다음 달, 오늘은 곤진의 달 11일이니까요. 벌써 10일이나 지났구나. 그래서 이 두 번째 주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살짝 아침에 하시면 돼요. 그 달을 관찰한다. 달을 관찰하기 전에 이 키워드를 읽어요. 13의 주기하고 20 흐름을 느낀다. 오늘 은하의 소리는, 오늘 태양의 문양은 문화의 문을 여는 패스워드를 읽고 우주와 연결하는 것을 느낀다. 패스워드를 일단 읽어요. 몰라도.
읽고 나면 이제 은하의 문이 열리니까요. 그거를 느끼시면서 하루를 지내보면 그 키워드에 맞는 메시지들이 들어오기도 하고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좀 메모를 해놓으시면 아, 이날에 이런 일이 있었네. 그래서 계속 하다 보면 또 알아차림이 나오니까요.